그 한번 보시면은 좀 이해하시기가 쉬우니까.
아, 이게 설명서예요? 더더더 채, 더더더 채비 설명서.
네, 설명서 해놓은 거예요. 요렇게 해서 하시라고 해놓은 거니까 한번, 예.
예, 저도 하나 줘보시죠.
찌로만 있었는데.
아, 더더더 채비.
좀 더 하시기 전에 한번 보면은 조금 더 나을 거예요.
어, 그거는 네이버에서 항상 사주시고 여기도 사주시고.
오늘 찌 하나씩 선물 주시나요?
예.
저는 없나요, 저는?
예?
<laughs> 먼저 받았습니다, 저는.
<laughs>
저는 먼저 받았고.
뭐를?
원추에다가
야, 찌.
아, 이거를?
어 그걸 거기다 안 감고
찌 좀 한번 보여주시죠, 찌 좀.
어.
찌다리에 감으면 안 돼?
그럼 찌다리에 신통조구 걸 오늘 주거든요.
더더더 찌.
어.
신통조 여기에 무게를 다는 거.
더더더 채비에다 쓰면 더 좋은 거죠?
아니 근데
아니요, 모든 채비 어디에 써도 상관없어요.
아, 어떤 채비에 써서?
이거 있고 이 이거 있으면 결국은 분할이잖아.
근데 이제 그 중에서 가장 좋게 이제 해보다 보니까 그렇게 만든 거예요.
그러니까 분할이잖아.
아,
삼 분할.
여기 이제 이렇게
근데 이 분할 대신에
어우, 아, 이게,
채비를 한 개씩 다 드릴 거예요.
이걸
더더더 채비를.
아, 더더더 채비.
찌다리에다가 감아주면 안 돼?
맨 밑에 쪽에
예.
그러면, 아니, 그러면 무게가 분할이
요걸 다셔가지고 이제 하시는 거예요.
단순하구나, 좀.
이 분할이 된다며.
네, 간단해요.
예, 간단한.
그러니까 이 분할이 되는 거예요.
예.
브람스는 그럼 동일한 거죠, 이게?
근데 저희는 오늘 하는 채비가 더더더
오늘
지금 요걸 다 동일해요.
채비가 삼 분할이에요.
더더더 채비 힐링
근데
얘는 어때?
모임에
왜
얘는 다
왔습니다.
삼 분할을
동일한 겁니까?
아니요, 무게 다 틀리는데 이제 요걸 가지고 맞추시면 돼요.
했냐면 저 이제 저 찌에다가
맞춰야 되는구나.
근데 요 무게는 불변 항상
위에가 저희가 이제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를 줘요.
아니요,
그다음에 여기는
일정해요?
마음대로 바꾸셔도 돼요.
유동울도만 끼고 끝나고 안
여기는 여,
예, 아니 그러니까 이것도
감고
여기 무게는
상관없어요.
그다음에 밑에 우리
일 그램 미만이어야 되잖아요.
아니요, 아니요.
만든 더더.